안녕하세요. 여행서 셀비피디입니다. 오늘 저랑 대만 친구들 같이 인사동에 있는 목시 호텔에 왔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묵은 방은 코너 패밀리 룸이고요. 그럼 바로 룸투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벽에서 의자랑 테이블이 여기 벽에 걸려 있어요.
음,
음, 是什么? 블랙티랑 커피.
커피입니다.
이거는 녹차. 그리고 여기는 금고기랑 여기는 냉장고. 다음에는 욕실 가보겠습니다. 큰 욕조 하나 있어요. 야경도 볼 수 있고.
어메니티가 잘 준비되어 있고 목시 호텔의 제품이에요. 룸 컨디션도 좋고 편안했는데 호텔의 부대시설이 다양하고 놀거리가 많아서 더 좋았어요. 일 층에 있는 작은 라운지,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었고 테이블 축구도 즐길 수 있었어요. 이 층에 올라가면 큰 라운지가 있는데요. 보드게임도 할 수 있어서 놀기 좋았습니다. 피트니스 룸은 작은 편이지만 간단한 운동을 즐길 수 있어요. 밖에 너무 추우니까 다시 실내로 도망쳤어요.
Freezing. Freezing to death.
루프탑 바에서 저렇게 사진을 찍고 먹고 셀카도 찍고 먹고 방에 들어가서 치킨도 시켜 먹고 찍고 먹고 또 먹었어요.
치즈랑 같이 믹싱해서 만든 샌드위치고 밑에는 베이컨, 뭐 로메인, 뭐 햄이랑 뭐 이것저것 들어간 샌드위치거든요. 위에 있는 거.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 아홉 시 반인데 저 제 친구들이 다 비행기 타러 갔으니까 저 혼자 아침 먹으러 왔어요.
우리 다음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